야, 미국은 중국은 벌써 운전대 빼고 저 차 한다는데 로보택시 양산한다는데 우리는 뭐 해? 왜 우리나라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냐면, 제가 자율주행차 기술 개발해보니 결코 차만 잘해서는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어느 순간 버튼이 터지는 순간 퀀텀점프 할 수 있지 않을까?
Round one, fight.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이 자율주행차 시대가 온다는 거 아마 모든 사람이 이건 인정할 겁니다. 그러면 과연 어떤 식으로 올까? 그리고 오는 동안 어떤 식의 각축전이 벌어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궁금한 점이 많은데요. 국내 자율주행 스타트업 이 오토노머스 A to Z 한지형 대표와 함께 이번에 해외로 시야를 좀 넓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이제 올 연말까지 완전 자율주행차 만든다.
네, 네네.
근데 문제는 이게 거의 해마다 이러셨기 때문에 이천십오 년부터 한 이천십칠 년에도 뭐 십구 년 뭐 계속 그랬단 말입니다.
음, 그렇죠. 네네네. 네네네.
근데 항상 그때마다 뭐 이 년 안에 뭐 두 달 안에 이랬는데 이번에 이제 뭐 넉 달 안에 과연 나오겠냐.
네네네. 네.
이번엔 맞을까요? <laughs> 어떻게 보십니까? 올해 안에 나온다고 그러셨는데.
저는, 네, 저는 어렵다고 보는 게 기술력을 제가 그분을 평가하진 않습니다. 뭐 기술적으로는 구현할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뭐 제가 알 수 없는 기술을 발휘해서. 그렇지만은 아직 그런 완벽한 자율주행차, 우리가 잠을 자도 되는 그런 차는 법규적으로 준비가 안 돼 있고 보험도 준비가 안 돼 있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설사 만들어낸들 일반 대중화, 우리 사람들이 어, 나 돈 주고 살래 레벨 포차 이렇게는 안 될 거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천재 한 분이라 하더라도 사회 전체를 다 완전히 뒤집어 엎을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죠. 하기에는 네네네.
자, 근데 궁금한 건 지난 시간에 말이죠.
네.
이게 한 삼사십 년은 걸릴 것이다.
네.
완전 자율주행까지.
네네네.
아, 제 꿈이 무너졌어요. 제가 진짜 운전대 안 잡는 게 꿈이었는데 이거 앞으로 삼사십 년 뒤라 과연 제대로 이걸 만나볼 거야 걱정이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 아닙니까?
<laughs> 네. 아. 네. 그렇죠. 네.
앞으로 삼사십 년 동안 계속 한 발 한 발 나갈 텐데, 그러면 그 완전 자율주행이 올 때까지 우리가 만나게 될 그런 어떤 자동차 시장의 변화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삼, 사십 년 제가 뒤라고 말씀드린 거는 자율주행 기술의 끝이 삼, 사십 년 뒤라고 보는 거고요. 당연히 그 앞에서부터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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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용화가 진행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현존하는 기술력을 가지고도 충분히 완전 자율주행을 구현할 수 있는 수준에 와 있는데, 다만 이거는 되게 저속 상황에서 제한된 지역에서 운행되는 수준. 이렇게 본다면은 우리가 길거리를 가다가 한 번씩 보실지 모르겠지만 노면을 청소하는 청소차들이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천천히 시속 십 킬로미터 정도로 차에 차 외곽 차에 붙어서 천천히 움직이죠.
네.
이런 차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도 분명히 운전수가 운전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런 차 같은 경우에는 현존하는 기술로도 충분히 무인 형태로 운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면 속도를 조금 올려서 지금 서울 시내의 도심의 자동차 제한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거든요.
음.
그러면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다니면서 지정된 루트를 계속 무한 반복으로 다니는 차, 마을버스라든지 대중교통 같은 것도 보면은 저속에서 지정되는 경로로만 다니고, 그리고 서울시 같은 건 또 버스 전용 차로 같은 것도 있으니까 버스 전용 차로만 다닌다는 전제 조건으로 붙이면 사실 이런 기술 같은 경우에는 뭐 오에서 십 년 내에는 실제로 완전 자율주행가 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기술을, 어, 기술도 마찬가지로 개발해 나가야 되겠지만 주행 환경도 처음에는 조그맣게 시작해서 조금 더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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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다가 어느 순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완전 자율주행차는 전국 모두를 커버를 해야 되고 모든 환경을 다 커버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퍼져나가서 결국에 이게 한 삼, 사십 년 되지 않을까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죠.
음. 음.
네.
자, 그럼 그 삼, 사십 년 동안 이제 서로 막 각축전이 벌어질 것 같은데 지금 이제 크게 전 세계적으로 주체를 좀 나눠보자면 하나는 플랫폼 기업들의 축, 예를 들어서 뭐 바이두라든가 구글 같은 경우죠.
네. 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 네.
그리고 테슬라나 지엠 같은 어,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의 축.
그렇죠. 네.
이 장단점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이티 쪽이냐, 자동차 제조사 쪽이냐인데, 제가 봤을 때 아이티 쪽이 주도를 하는 영역은 기능적으로 굉장히 고사양 기능들을 쉽게 쉽게 접목을 시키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다를까요?
예를 들어서 핸드폰은 아이티 회사에서 핸드폰 많이 했으니까 핸드폰에는 이것저것 기능을 많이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해보고 안 되면 뭐 그냥 실패하고 말고. 근데 대신 제조사는 그렇게 하지 못하거든요. 잘못 적용했다가 이게 실패하면 굉장히 큰 사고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되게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안전 위주로 접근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아이티사들이 개발하는 쪽으로 가면 굉장히 사람들이 얼핏 봤을 때는 와 하는 정도의 기능, 제조사 쪽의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조심스럽게 가는 그 방향이긴 한데, 궁극적으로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두 가지가 합해져야 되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아이티 기술이 엄청 발달한 뒤에는 이 기술이 담길 차가 나와야 되는 거고, 이 차는 굉장히 많은 안전과 관련된 법규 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자동차 회사들이 제가 아까 안전적으로 되게 조심스럽게 갈 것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 법규 사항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차라는 형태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도로교통법과 자동차 안전관리법을 만족시키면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연구 단계에서는 뭐 여기가 되게 뭐 발전적인 것 같고 여기가 느린 것 같고 왔다 갔다 하겠지만은 최종 양산 단계에서는 결국 하나로 합친 어떤 중간 정도의 이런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중국 기업이 얼마나 지금 현재 미국을 따라가고 있느냐, 이것도 궁금해지는데, 바이두 같은 경우에 어, 영상을 보니까 뭐 심지어 <laughs> 운전대를 뽑는 장면, 우리는 이렇게 뽑아도 돼?
네. 연출이죠. 네.
이런 걸 좀 보여주려고 그런 것 같긴 한데, 자, 그러면 어느 정도 기술력을 갖고 있다고 봐야 되나요?
네. 네, 네, 네. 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외부에서 파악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미국은 데이터를 굉장히 많이 오픈하면서 어느 정도 기술력도 홍보도 많이 하고, 하고 있는데 중국은 사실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되게 어렵긴 합니다. 그렇지만 중국이 사실 기술 개발하기엔 되게 좋은 환경인 건 확실하고요. 그리고 운전대가 사실 빠져있는 그런 차들은 컨셉카일 뿐입니다. 이제 많은 저도 약간 우려사항이 언론에 나오는 그런 걸 보면서 야, 미국은 중국은 벌써 운전대 뽑고 저 차 한다는데 로보택시 양산한다는데 우리는 뭐 해?
음.
이게 아니거든요.
그냥 뽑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건 일단 네, 보이는 거니까.
거기도 마찬가지로 말씀 그냥 뭐 뽑고 그냥 사진만 찍은 거예요. 그리고 설사 하더라도 굉장히 제한된 지역 내에서 그냥 연구 목적용으로 이제 하고 있는 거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양산 단계는 아니, 아직도 아닌 상황이고요.
네, 사진만.
어, 더 앞선 거는 모르겠어요. 다 아직 다 걸음마 단계 수준이기 때문에 양산까지는 아직 머나먼 먼 길이 있는 거고, 이제 여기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 얘들이 잘하고 있어, 얘들이 세계를 장악할 거야, 제패할 거야, 그런 판단을 하기에는 아직 굉장히 이른 타이밍이 아닌가.
다 다른 방향으로 개발하고 있고 도토리 키재기니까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기업을 지금 현재 알아낼 수는 없다.
네.
이렇게 보면 맞는 건가요?
그렇죠. 네네네. 아직까지는 쉽지 않은 상황 같습니다.
음, 그럼 우리나라가 그런 기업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저도 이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laughs> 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우리나라가 얼마나 뒤처져 있습니까?
네, 우리나라 얘기 좀 해보죠, 그러면. 네, 어떻습니까? 네. 네.
뭐 이런 말씀 많이 듣는데, 아, 우리나라가 지금 미국하고 중국보다 한 오십 미터 정도 뒤처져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려요.
음.
백 미터 달리기로 치면 굉장히 많이 뒤처져 있는 건데, 그래서 저는 이제 마라톤에서 오십 미터.
네.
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오 킬로미터 구간도 채 지나지 않은 지점, 네, 오 킬로미터 지점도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오십 미터밖에 안 뒤져 있는 거기 때문에 뒤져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 네. 음.
그렇지만 얼마든지 내가 막판 스퍼트를 할 수 있는 거고 추월해 나갈 수도 있는 거고 다른 뭐 기술이 있는 수도 있는데, 지금 뭐 우리가 조금 뒤처져 있다고 해서 야 우리 늦었어, 야 접어, 너는 이제 안 돼 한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다.
음.
네, 대신 더 격려를 해주고 더 다른 기회를 찾아주고 역전할 수 있게끔 자꾸 격려를 해줘야지, 뭐 미국 중국 우리가 못 이겨, 야 네가 쟤들 이길 수 있겠어?
어. 네.
이런 류의 반응은 절대 안 된다라는 거죠.
이 자율주행이 혹시 우리나라처럼 이제 아주 극도로 도시화된 우리나라하고 뭐 예를 들어 호주처럼 막 다 이렇게 좀 그래도 널, 널리 퍼져 있는 그런 경우하고 예를 들자면 어느 쪽이 더 개발하기 어려운가요?
네네네. 네. 네. 네, 굉장히 힘들고, 저는 그래서 우리가 더 가능성이 있지 않나, 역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계속 하는 거거든요.
어렵게 어렵게 공부해 나갈 수 있으니까 학습 자체가.
그렇죠. 네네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저는 왜 우리나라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냐면, 음.
네.
제가 자율주행차 기술 개발해 보니 결코 차만 잘해서는 되는 게 아니에요.
음.
제이, 제삼의 요인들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가장 크게 보는 게 이제 통신 인프라 기술이라고 보거든요. 자율주행 차가 주변을 인지할 수 있는 영역은 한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센서가 아무리 발달해서 내가 이백 미터, 삼백 미터, 사백 미터를 본다고 한들 교차로에서 오른쪽에 있는 건 못 보는 거예요. 그 사각지대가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사각지대에 대한 인지 성능을 어떻게 가져갈 거냐는 거는 결국 이제 인프라에서 인지를 해서 차에 쏴주는 그런 형태가 돼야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좁은 나라이지만 여기에 세계적인 전자회사, 아이티회사, 통신회사, 자동차회사 다 모여있기 때문에 협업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완벽한 자율주행차가 나오려면 아이티, 전자, 통신, 인프라, 자동차가 다 합해져야 되는데, 좁은 나라의 애들이 다 모여서 음, 이렇게 쉽게 쉽게 소통을 하면서 기술 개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어, 이게 어느 순간 포텐이 터지는 순간 퀀텀 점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예전에 파이브지 나왔을 때 이게 자율주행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파이브지랑 지금 현재 막 연계해서 하고 있는 건 아직 제가 잘 몰라서.
네네네. 네. 네네네.
<laughs> 네.
어, 활발하게 되고 있지는 않지만 실제로 어, 실증 사업이 진행되고 있죠.
네.
예를 들어서 뭐 지금 통신으로 주고받는 게 신호등 정보 같은 거라든지, 그래서 뭐 전방에 빨간불이 몇 초가 남았고 파란불이 언제 바뀔 거야, 뭐 이런 테스트도 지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진행되고 있고, 교차로 사각지대에 대한 인지 정보를 어떻게 받는지 이런 거는 저희도 뭐 이 년 전에 이미 국내 통신사와 같이 실제 일반 도로에서 어, 실증을 하면서 그 성능을 확인을 했었었고요.
어.
네.
근데 이제 모든 차가 오히려 자율주행차면 그렇게 언젠가 식스지, 세븐지 나와서 서로 통신하면서 어, 저 차 저기 있네 이걸 서로 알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 전까지는 좀 <laughs> 이 좀 난관들이 좀 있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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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제가 쉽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게 이제 인프라가 다 깔려야 되고 통신망이 다 깔려야 되고 그 주변을 인지할 수 있는 인프라 시설들이 다 구축이 돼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제가 도심부터 해서 조금 조금 좀 확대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던 거죠.
그 인프라로 이 얘기가 있던데 중국의 경우에 자율주행 전용차로 구축 이렇게 되면 진짜 어, 말로만 딱 들어도 야 이거 진짜 한 방에 가겠는데?
네. 네. <laughs>
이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
되겠죠. 네.
자율주행 차들만 쫙 다니는 그런 개념인 건가요?
그렇죠. 네.
그럼 어떤 개념으로 이걸 구축하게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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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만약에 만든다면.
아, 네. 가능만 하다면 제일 요구하고 싶은 게 자율주행차 전용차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인간이 운전을 아예 안 해버리면 위험한 게 하나도 없으니까요.
그렇죠.
인간 때문에 모든 위험함이 생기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 그런 불특정 상황들이 다 결국에는 이제 교통법규 위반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자동차 전용차로 만들어지면 외부에서 뭔가 불특정 상황을 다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가능한 부분이고요. 사실 중국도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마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는 엔지니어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일반 도로에서 모든 차들이 혼재된 상황에서는 어려우니 그러면 일단 자율주행차 전용차로 만들어서 거기서 먼저 해보고 여기서 어느 정도 기술력이 검증되고 안정화된 다음에 그러면 조금씩 확대해보자, 이런 전략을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율주행차 전용차로뿐만 아니라 어, 중국에서는 도시 하나를 아예 여의도만한 도시 전체를 네, 자율주행차 도시 만들어서 여기는 일반 차는 못 들어와.
자율주행 도시?
네, 여기 모든 인프라 다 깔고 여기는 자율주행차만 다닐 수 있어.
<laughs> 네.
네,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런 건 진짜 중국이라서 <laughs> 가능한 것 같은데 우리나라가 그렇게 하기에는 자율주행 도로 정도까지는 어떻게 좀 하나 정도 시범 사업을 할 수 있지만 도시는 우린 좀 어렵겠죠?
그렇죠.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뭐 그와 유사하게 대신 뭐 모형 도시 케이씨티라고 하는 모형 도시라든지 이런 주행 시험장도 있고, 정부에서도 뭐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자율주행 테스트를 활발히 할 수 있게끔 어떤 지역 하나를 선정해서 리빙 랩 사업이라고 하는데 그런 걸 해보겠다라고 뭐 굉장히 뭐 적극적으로 움직이고는 계세요. 근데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처한 환경과 또 중국이 처한 여러 가지 뭐 환경을 고려해봤을 때 뭐 중국처럼 똑같이 할 수는 없겠죠.
음.
그렇지만은 뭐 노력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차로 다 바뀌면 도로 체증이 사라질 것이다. 전에 한번 미국의 한 대학에서 나온 걸 보니까 거의 두 배, 세 배 빨라질 수 있다.
음. <laughs> 네.
그런 얘기가 있던데 진짜로 자율주행으로 바뀌면 평균 주행 속도 자체가 더 빨라지는 현상도 일어날 수 있나요?
네네. 음. 네, 완벽 백 퍼센트 다 자율주행차로만 된다면 저도 그렇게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완벽하다면. 네.
근데 이제 그 중에 모르겠습니다.
오.
또 예외사항을 주면 대신 한두 대가 고장이 난다라든지 오류를 낸다라든지 뭐 그래 버리면 오히려 또 더 큰 혼란도 뭐 올 수 있지 않을까?
아이고.
<laughs> 그런 상황 오기 전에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한 법규나 제도나 인프라가 아마 다 갖춰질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 한두 대가 오류가 나면 이 차를 빨리 외곽으로 빼게 한다라든지 그 차 같은 경우에는 다른 형식으로 원격 제어를 통해 가지고 이동시킨다라든지 뭐 이런 보완제들이 다 만들어지겠죠.
음. 이 최근에 미국에서 나온 드라마를 하나 봤더니 자율주행차를 해킹해서 주인공을 죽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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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럴 가능성도 생깁니까? 아니면 그건 걱정 안 해도 됩니까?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대신 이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고요. 제가 이제 걱정 안 해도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이미 그런 우려 사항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연구가 진행되어 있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한 기술들도 굉장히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건요. 처음에 자율주행차 얘기 나왔을 때 트럭부터 되지 않겠냐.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화물 트럭.
네. 네네네.
이거는 그냥 차지 거기서 나와서 화물 싣고 이렇게 가는 거니까 이게 가장 간단한 거니까 빨리 되지 않겠냐 그랬는데 아직은 안 나오지 않았나요?
그렇죠. 네. 네, 실제로 미국에서 가장 어, 빨리 상용화될 기술이 기술 시장이라고 보고 실제로 여기에 지금 기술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중이고요.
네.
비즈니스 모델이 어떻게 되냐면 톨게이트 나올 때까지 사람이 운전해서 톨게이트에서 이제 자율주행하고 이제 사람 내리고 저쪽 반대쪽 톨게이트까지 이제 무인으로 예를 들어서 가는 뭐 이런 형태가 될 건데요.
네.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어려운 기능은 아니거든요.
네.
차선 유지를 하면서 그냥 계속 가는 거고 갑자기 뭐가 나올 때는 그냥 가속하고 감속하고 급정거하고 이 정도만 하면 되는 기술이기 때문에 상업적으로 가장 빨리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보고, 그리고 사고가 나도 예를 들어서 뭐 물론 다른 사람이 타고 있는 차를 치면 안 되겠지만 혼자 가다가 뭐 이렇게 잘못 빠진다든지 해도 사람이 타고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법적으로도 사실 접근하기가 쉬운 거죠.
네.
근데 이게 쉽게 빨리 또 안 되는 이유는 결국 이제 양산 기술의 문제예요.
네.
기능적으로는 이미 다 구현돼 있고 실증도 뭐 수십만 킬로 하고 있지만 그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사고가 날 수 있는 그 시스템 안정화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직 완벽하게 갖춰지지 않았고, 그게 되려면 소재 기술부터 반도체 기술, 센서 기술, 이 모든 차에 들어간 부품들이 다 완벽한 어떤 개발이 돼야지만 이게 백 퍼센트 안전한 시스템 안전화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이 또 하나 궁금한 건요. 이 자율주행차하고 전기차의 관계는 어떻게 됩니까?
네.
서로 어, 상호 보완적 뭐 아니면 관계없다?
네.
어느 쪽입니까?
음. 내연기관차로도 다 자율주행 기능 구현은 다 됩니다. 다 되지만 자율주행차가 작동이 되려면 굉장히 많은 그 전기를 소비를 하게 되는 거죠. 자율주행차 기능 외에 추가적인 서비스 기술도 계속 추가가 될 거거든요. 그런 걸 봤을 때 전체적인 이제 에너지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까를 따지고 본다면 전기차가 궁합이 잘 맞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어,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사실 최근 들어서 전기차 기술이 중국으로 수출되는 걸 막기 위해서 엔비디아의 여러 가지 뭐 칩셋이나 이런 거 <laughs> 다 수출 못하게 했는데, 그러면 정말 엔비디아나 이런 쪽의 어떤 기술력이나 이런 것들은 중국이나 우리나라도 사실 따라가기 어려운, 그러니까 뭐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건가요, 진짜로?
네. 네. <laughs> 그렇죠. 네. 네. 그 사실 뭐 국내 반도체 회사들도 다 이제 이걸 개발하기 위해서 국내 완성차 제조사와 뭐 협업을 한다라든지 다양한 방법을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완전 자율주행차가 되려면 센서만큼 중요한 게 제어기거든요. 이 제어기 기술이 사실 뒷받침되지 않으면 양산할 수 없는 거고, 아직까지는 그 제어기 기술에 있어서는 인텔과 엔비디아가 앞서 있는 건 사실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 국내 자율주행 스타트업 오토노머스 에이투지 한지형 대표와 함께 해외로까지 시야를 넓혀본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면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One, fight.